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하나님의 요청. 미가서를 오늘 읽었는데 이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는 이사야와 동시대의 선지자로서 활동했습니다. 이 미가 선지자의 이름, 이 미가라고 하는 뜻은 누가 야훼와 같은가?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하나님과 견줄 수 있는 다른 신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하고 비슷한 그 어떤 다른 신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믿는, 우리가 믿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최고라는 거야. 하나님 최고. 바로 그 뜻이 미가라고 하는 이 이름 뜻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는 이 미가, 미가서 일 장 일 절을 읽어보면은 그의 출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야훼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이 사마리아라고 하는 것은 북쪽 이스라엘 수도 서울입니다. 예루살렘은 남쪽 유다 왕국의 수도 서울입니다. 그러므로 이 미가라고 하는 이 선지자는 북쪽 이스라엘을 향해서도 예언을 하고 남쪽 유다 왕국을 향해서도 예언을 합니다. 왜? 열두 지파가 다 하나님의 부름받은 지파이기 때문에 아무리 왕국은 분열이 되어도 하나님 앞에서 이 두 왕국의 백성들은 다 하나님 백성이요. 그래서 하나님이 미가를 통해서 예언의 말씀, 묵시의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가 선지자가 기록한 이 말씀들을 쫙 읽어보면은 그때 북쪽이나 남쪽이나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선 아주 부족하고 죄에 깊이 빠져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배 의식이 타락을 했습니다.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은 없고 껍데기만 요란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아주 살찐 소를 잡으면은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 것이다 이런 생각. 많은 양을 희생하면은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 것이다 이런 생각. 심지어는 이방 종교를 보고 본받고 내 자식을 하나님 앞에 죽여서 바치면은 하나님께서 진짜 기뻐하신다 이런 이상한 생각들을 했던 시대가 바로 이 시대라는 거죠. 그리고 관리들, 고위공무원들, 귀족들 이런 사람들은 정말 민초와 같은 서민들을 억압하고 사기를 치고 막 빼앗아 먹고, 이와 같이 사회의 도덕이 타락하고 사회 정의가 무너져 있는 모습들, 종교 지도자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들 마음대로 이렇게 사람들을 미혹하고 유혹하고, 그래서 돈을 많이 주고 이렇게 하면은 좋게 얘기해주고, 돈도 안 주고 뭐 좋은 재물도 안 갖다 주고 그러면은 나쁘게 막 얘기하고 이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위에서 보시는 하나님께서 정말 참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마리아를 향해서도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을 하라. 남쪽 예루살렘을 보고서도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해라. 그럼 멸망하기 전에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서 이와 같은 총체적인 이 위기 속에서, 총체적인 이 타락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 총체적 부패 속에서 하나님이 구하시고 요구하는 게 무엇이냐? 바로 그것이 육 장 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야훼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천천만만의 그 수양의 기름과 그리고 살찐 송아지 하나님이 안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첫째로는 오직 정의를 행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직 정의를 행하라. 이것이 하나님이 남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하나님의 요구. 정의를 행하라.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정의를 행하라, 공의를 행하라, 이렇게 요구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하나님 앞에 참 좋은 제물을 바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시겠지, 아니면 많은 양을 하나님께 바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그러나 하나님 안 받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대표적인 말씀이 미가하고 같은 시대에 예언했던 이사야서를 보면 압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읽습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야훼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야훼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그랬어요. 엄중한 말씀입니다. 내가 언제 너희들한테 뭐 소 잡고 양 잡아서 많이 잡아가지고 나한테 바치라 했냐? 나 그거 싫다는 겁니다. 내 마당만 밟고 갈 뿐이라. 십오 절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그랬어요. 손에 피가 가득한데 이거 씻지도 아니하고 어떻게 피 묻은 손을 들고 그렇게 기도를 하느냐. 아무리 오래 기도하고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아무 소용없다는 거죠. 손에 묻은 피부터 씻으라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종교적인 의식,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종교적인 의식을 집행하는 것보다도 중심으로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진실이 하나님께 상달이 되고 그것이 생활 속에 열매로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정의를 실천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정의를 실천해라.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옳다고 말씀하시는 사회적 정의, 인간과 인간 관계의 정의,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의 정의, 어쨌든 똑바르게 행하라는 것입니다. 정의를 실천하라. 잠언서 십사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한다 그랬어요. 그 나라 지도층부터 백성들이 정의를 실천하고 공의를 행하면은 나라가 영화롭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죄가 많으면 백성이 욕을 당하게 되어 있다. 이게 진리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야훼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누가 그따위 제물 갖고 오라 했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내가 듣지도 아니하고 응답하지 않겠다고. 그래서 정의를 실천하는 것이 제사 드리는 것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의가 무엇이냐?
정의, 이거는 꼭 기독교가 아니라 일반 사회적으로도 이 정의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찾아보면은 진리에 맞는 올바른 도리, 이렇게 돼 있어요. 진리에 맞는 올바른 도리, 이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이 정의를 실천하라. 이 정의 속에는 공평이 들어가 있고 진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짓은 절대로 의롭지 않다는 겁니다. 거짓은 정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탐욕은 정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진리, 그거는 비진리, 참된 진리가 아닌 것은 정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정의 그리고 불의를 구분하는 분기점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진리라는 겁니다. 그 진리에 맞는 올바른 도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실천해야 할 정의라 하는 것입니다. 치우치면 정의가 아닙니다. 내 욕심에 치우치고 내 사적인, 자기의 사적인 탐욕에 치우치면 이미 정의가 아니다는 겁니다. 내 자식이니까, 내 가족이니까, 내 친구니까, 우리 고향 사람이니까 하고 봐주면 그건 벌써 정의가 아니라는 것이죠. 누구에게나 공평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똑바른 원칙이 적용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공평한 것이다 이 말이죠. 정의가 무너지면 그 나라에 환난과 욕이 오게 되어 있다고 아까 읽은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까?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한다 그랬어요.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대통령, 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 선거에 이승만 대통령은 그냥 자동으로 대통령 되었습니다. 왜? 대통령 후보로 나왔던 분이 급사했으니까, 병으로 급사했으니까. 단독 출마니까 뭐 당연하게 그냥 대통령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그 부통령이 문제야. 대통령이 나이가 연세가 많으니까 언제 죽을는지 모르겠다. 그러니 대통령 죽으면 부통령이 이어받지 않느냐. 그러니까 대통령 되는 만큼이나 부통령 누가 되느냐 관심이 많은데, 그때 이승만 대통령을 에워싸고 있었던 자유당이 부정선거를 자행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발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젊은 청년 대학생들이 들고 일어난 것이 사일구 학생의거가 됩니다. 지금 사회가 굉장하게 혼란하다가 뒤집어졌죠.
그래서 정권이 물러가고 정권이 바뀌고 바뀌어도 별 수가 없고 더 혼란에 빠지고, 그러니까 박정희 장군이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군사혁명을 일으켜가지고 그 혁명 결과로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나라를 운영하면서 많은 질서를 잡기도 했습니다. 부정선거. 지금 천구백육십 년에 있었던 이 부정선거가 육십오 년 만에 또다시 대한민국 사회에 대두가 돼가지고 요즘 윤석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령을 선포한 주 목적이 무엇이냐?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서. 이 부정선거 척결하지 아니하면은 오천만 우리 동포가 선거 하나마나 다 컴퓨터로 조작을 해서 당선과 낙선을 갖다가 마음대로 조정해버리면은 우리나라는 더 이상 민주주의 국가도 아니고 이거는 바로 뛰어난 이 컴퓨터를 통해서 독재, 컴퓨터를 통해서 부정을 계속 저지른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직을 걸고 여기에 계엄령을 선포해서 뭐 다른 데는 별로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선거관리위원회가 경영하고 있는 연수원을 급습을 해서 거기에서 교육받고 있는 사람들을 몰수히 체포하고 시꺼먼 두건을 덮어 씌워가지고 어디론가 데려갔다는, 그 버스에 태우는 것까지 다 씨씨티비에 찍혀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이렇게 변명을 하죠. 그가 거짓말이다. 그때 우리 연수원에서 공무원 연수를 받고 있었다. 숫자가 비슷한 사람들이다. 그리고 미군 미 팔 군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신문사에서 전화를 해서 확인해 봤더니 우리 미 팔 군에서는 개입한 적이 없다. 다 거짓말이다. 오키나와로 데려갔다 그래서 오키나와에 있는 미군 부대에 전화를 했더니 우리는 그런 사실을 모른다. 그건 다 거짓말이라. 이렇게 대답을 해주니까 거짓말인 줄 알고 이건 다 거짓말이라고 이렇게 하지만은 또 이걸 터뜨리는 쪽에서는 하는 말이 공무원 교육 받은 것도 사실이다. 그러나 공무원 교육 받는 거는 C동에서 교육 받았고 우리가 잡아간 어? 미군과 그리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통해서 계엄군이 들어가서 체포를 해가지고 데려간 그 장소는 A동이라는 거죠. 떨어져 있는 A동이라. 그래서 그 A동을 비추어주는 바로 그 씨씨티비에 잡혀가는 장면이 다 찍혀 있고 이것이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가 되고 미국에서 미군 부대를 통해서 체포해 데려간 것이 아니라 미국의 정보기관 가운데 디이에이라고 하는 정보기관이 우리 계엄군하고 합작을 해서 데려가서 그들을 취조하고 신문을 해서 부정투표에 부정선거에 개입했다는 자백을 받고 거기에서 핵심 되는 사람들을 미국으로 데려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터뜨리는 쪽에서는 하는 말이 이번 주말이 되면은 틀림없이 뭔가 미국 쪽에서 무슨 발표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것들이 사실로 드러난다 그러면은 정말 하늘이 놀라고 땅이 뒤집어지는 소리 아닙니까? 이 대명천지에 웬 부정선거입니까? 여기에 우리나라의 운명이 지금 현재 걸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말합니다. 정의를 행하라. 공의를 실천하라. 백날 모여서 뭐 주여 삼창 아무 소용없다. 공의와 정의가 빠져버리면은 기도도 소용없다는 거죠. 내가 안 듣겠다는 하나님이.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의 정의를 세우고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는 것이 우리에게는 급선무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걸 알고 하나님 앞에 주여 이 나라의 정의가 서게 하여 주옵소서. 거짓은 망하게 하여 주시고 진실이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은 뭐냐? 인자를 사랑하라는 겁니다. 인자가 무엇이냐? 히브리 말로 인자는 헤세드요. 이것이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자비를 베풀고 긍휼을 베푸는 것이 헤세드입니다. 그 인자입니다. 인자. 그것이 신약 성경 헬라 말로는 아가페요. 사랑이죠. 아가페. 아가페 사랑은 남녀 간의 애틋한 사랑이 아닙니다. 아가페 사랑은 미워도 다시 한번, 싫어도 도와주고, 원수라도 도와주고, 끝까지 도와주고, 손해가 되더라도 도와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휼히 여기는 것이 아가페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인자를 사랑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정의가 기본입니다. 정의를 실천하는 게 기본이지만 그러나 사람이 항상 정의대로만 사는 사람 드뭅니다. 그러면 정의를 실천하려고 그러다가 내가 약해가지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부족하면 어떡하냐 이거예요. 부족하다 그래서 정의의 잣대를 가지고 다 죽여야 되느냐 이거예요.
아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정의의 칼날 앞에 정말 참 부족한 사람, 연약한 사람이 있으면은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너무 옳고 그름만 따지지 말고 자비를 베풀 줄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다. 특별히 가족이 그래요. 남편과 아내 사이, 부모와 자식 사이, 형제와 형제 사이에 너무 그렇게 정의와 공의와 원칙과 법 이런 걸 따져가지고는 안 됩니다. 부족해도 정말 참 연약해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고 이 다음에는 잘 해보거라 또 기회를 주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오늘 우리 모두가 인자를 사랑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고 명령합니다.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제 안 도와줘도 돼요. 하나님 복 주실 것도 없어요. 내가 벌어서 잘 사니까요. 하나님 나를 안 고쳐줘도 괜찮아요. 나 병원만 가면 되고 의료보험 든든합니다. 얼마나 교만합니까? 오늘 우리들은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얼마든지 실력이 있고 힘이 있어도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물어보고 하나님이 허락하면은 그 전쟁을 수행하게 됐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여 주셨다 그랬죠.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너무 당당하게 살지 마세요. 뭐 잘났다고 그렇게 당당합니까? 우리 모두는 연약합니다. 서로를 불쌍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참 연약해요. 그러므로 서로를 불쌍히 여기면서 인자를 베풀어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 행동하기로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이 세 가지입니다. 따라합시다. 정의를 실천하라. 사랑하라. 기도하라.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요구함. 우리 모두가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셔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주옵시고 우리 찬송을 받아 주옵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는 오늘 이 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